안녕하세요. 펫백과사전의 황쌤.
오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고양이랑 강아지랑 발톱 깎는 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고양이에 대해서 어떻게 깎느냐 실제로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저희가 특별 출연으로 고양이를 데려왔습니다.
순덕입니다.
오늘은 고양이 순덕이를 데리고 직접 발톱을 자르면서 어떻게 자르는지, 또 어떤 부분을 조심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고양이들 같은 경우에는 강아지와 다르게 그냥 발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발톱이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톱을 꾹 누르게 되면 이렇게 발톱이 나오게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 발톱 안에 빨간 혈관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 빨간 혈관들을 자르게 되면 여기는 신경과 혈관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매우 아파하고 다시는 발톱을 자르기 싫어하는 아이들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혈관이 없는 부위 끝 부위를 잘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정확히 보시고 혈관이 없는 부위만 똑같, 혈관이 없는 부위를 확인을 하시고 끝에 부위만 살짝 똑같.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헉, 이쪽은 날카롭네.
오, 길다.
네, 이렇게 혈관이 여기까지 있는 게 확인이 되니까 그 밑에 쪽으로. 여기도 엄청 뾰족하네. 그리고 고양이들 사람 엄지손가락에 해당하는 게 이쪽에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충분히 여기 이쪽에 숨어 있는 거를 찾아주셔서 여기도 똑같. 좀 자르기 편하시게 하시려면은 아이 팔을 이렇게 뒤쪽으로 하셔서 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세요. 뒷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잡아서 발톱을 충분히 내보내주신 다음에 혈관이 여기까지 있는 거 확인되셨으면은 그 밑에 쪽으로 똑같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발입니다. 반대발도 똑같아요. 숨어있는 발톱을 꾹 눌러서 이렇게 바깥쪽에 보이게끔 해주시고 혈관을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여기까지 나 있죠? 그 밑에 쪽 발톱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세요.
고양이 발톱 깎을 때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혈관을 제일 주의하셔야 돼요. 혈관 자르는 순간 그냥 아, 얘는 내가 평생 이제 발톱 못 깎는구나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 정도로 주의를 하셔야 돼서 처음부터 너무 바짝 깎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끝에 뾰족한 부분만 잘라준다 그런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좀 잘라주시면 되고, 또 한 가지는 어렸을 때부터 습관을 좀 들이는 게 좋아요. 발톱 하나 깎고 맛있는 간식을 준다든가.
잘 꼬셔놔야죠.
그쵸. 어렸을 때 조기 교육이 중요해요. 어렸을 때부터 조기 교육을 잘 시키면 커서도 깎을 수 있으니까 집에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런 분들이 계세요. 집에서는 발만 만지면 문다, 이런 분들은 그냥 포기하시고 병원 데리고 오셔가지고 깎아달라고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도 좋고 아이 스트레스 면에서도 더 좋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고양이들도 강아지들처럼 발톱이 검정색이어서 혈관이 안 보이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너무 무리하게 깎으려다가 또 피 보지 마시고 끝에만 살짝살짝 다듬어 주시면 아마 편안하게 깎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펫백과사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